번거로운 인증번호 입력하기는 이제 그만! 디어로만 믿고 따라오면 3초도 안 걸립니다. 먼저 PASS앱을 설치한 뒤 이름, 주민등록번호, 휴대폰 번호 정보를 작성한 후 인증 과정을 통해 본인 인증을 완료해요. 이후 앱 실행 시 사용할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끝인데요. 이제 본인 인증이 얼마나 간편한지 알려줄게요. 우선 사용하는 통신사를 선택하고 전체 동의 후 패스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. 그럼 인증 방법 선택 화면이 나타날 텐데 QR코드 인증 버튼을 클릭하면 패스 알림이 올 거예요. 만약 알림이 안 왔다면 앱을 다시 실행하거나 알림 설정을 바꿔야 해요. 이렇게 앱에서 QR 인증을 누르면 카메라 화면이 켜지고 컴퓨터 화면에 떠있는 QR코드에 카메라를 대면 스캔이 됩니다. 그리고 PASS앱으로 주민등록등본, 예방접종 증명서 등 전자문서 발급받기도 가능하니까 편리하게 활용해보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디지털 배움터!